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용스티브이 용입니다. 여러분, 추석 한가위 명절이 다가왔습니다. 여러분들 이번 명절은 어떤 시간 보내실 계획이신가요? 가족들도 만나고 또 친구들도 만나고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자유롭게 이동하지 못할 겁니다. 그래서 가까운 가족들끼리, 친지들끼리 소소하게 모여서 또 명절 차례도 지내고 맛있는 음식도 먹을 거라고 예상되는데요. 코로나 때문에 참 우울감에 빠진 요즘이죠. 따분하고 무기력하고 혹시나 나도 코로나에 걸리지 않을까 염려되고, 그런 가운데 이 명절 가운데 건강에 유의하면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가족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서 코로나로 인해서 무기력했던 그런 몸과 마음을 좀 싹 씻고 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즐거운 한가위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.